안녕하세요. 호동영어의 이코치입니다. 오늘은 세 가지 덩어리, 형용사 덩어리, 부사 덩어리, 명사 덩어리, 이 세 가지 덩어리를 이해하시면 그리고 사용할 수 있으면 문법이 완전히 정리가 되고 고급 회화, 작문, listening이 매우 쉬워집니다. 자, blessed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Blessed is the man. 복이 있도다 그 사람은. 자, 그 사람이 명사죠. 명사를 풀어 설명하는 긴 형용사, 형용사 덩어리가 뒤에 왔습니다. 형용사 단어는 앞에 오지만은 형용사가 길어지면 덩어리는 뒤에서 와서 앞에 있는 명사를 풀어 설명합니다. 후치수식 하면 거꾸로 갈 수밖에 없고요. 풀어 설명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Blessed is the man. 복이 있도다 그 사람은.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Who does not walk in the counsel of the wicked. 걷지 아니하는데 아, 아, 악인의 꾀를 쫓아 걷지 아니하는 자. Or stand. Does not은 반복이니까 생략하고 stand. 서지 아니하는데 in the way of sinners. 죄인들의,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는 자. Or sit. 앉지 아니하는데 in the seat of mockers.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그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한글은 이렇게 거꾸로 가지만 영어는 읽으면서 바로 가셔야 됩니다. Blessed is man. 복이 있도다 그 사람은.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그 사람은 does not walk in the counsel of the wicked. 악한 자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요. 그 사람은 stand 서지 아니하는데 in the way of sinners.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요. Or sit in the seat of mockers. 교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합니다. 명사를 딱 해놓고 이렇게 문장을 길게 말하고 싶으면, 싶으면 사람이면 who, 사물이면 which, that 해가지고 쓰면 됩니다. 그래서 관계사는 모든 관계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풀어쓰면 형용사 덩어리다. 형용사 덩어리에 불과하다. 문법책에 있는 모든 관계대명사, 주격 용법이든 목적격 용법이든 또 콤마가 있든 없든 아, 아, 여러분 그 모든 것은 앞에 있는 명사를 차근차근 풀어서 설명한다. 이해하시고 또 작문도 하시고 또 listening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But his delight is, 그의 기쁨은 있습니다. 주어 동사 끝났죠. 동사 다음에 자 전치사 구가 옵니다. 이것은 동사를 풀어 설명하는 부사 덩어리가 됩니다. 동사, 동작을 풀어 설명한 동작, 장소, 시간, 왜, 목적, 어디서, 무엇을, 왜, 어떻게, 뭐 이런 모든 것이 부사 덩어리가 되겠죠. His delight is in the law. 그의 기쁨은 있습니다. In the law, 율법 안에 있습니다. Of the law, of the Lord. 여호와의 율법 안에 있죠. But his delight is in the law of the Lord. 자, 이 전치사구가 앞에 있는 동사를 풀어 설명하는 부사 덩어리입니다. 부사. 부사는 동사의, 에, 동사의 명령을 받아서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이 바로 부사다. 부사장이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And on his, and on his law. On은 접촉이니까 그의 율법에 딱 붙어서 he meditates. 그는 묵상합니다. 묵상한다는 동사를 풀어 설명하는 부사 덩어리를 앞으로 당겼죠. He meditates on his, on his law 이렇게 가야 하는 것을 어, 부사를 앞으로 당겼습니다. 부사 덩어리는 이동이 자유롭습니다. And on his law he meditates day and night. 이것도 부사 덩어리죠. 묵상하는데 언제? Day and night. 밤낮으로 묵상을, 여호와 율법을 묵상하는 자입니다. But his delight is in the law of the Lord, and on his law he meditates day and night. 부사 덩어리를 알면 문장이 또 굉장히 어, 자유롭게 또 길게 아주 다양하게 맛깔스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사 덩어리가 문장에서 가장 많이 쓰입니다. 앞으로 올 수도 있고 뒤에 올 수도 있고 문장 중간에 올 수도 있습니다. 자, 부사 덩어리는 여러 개 올 수 있어요. 물론 형용사 덩어리도 그렇고요. 자, 삼 절입니다. He is. 문장 끝났습니다. 그는 입니다. Like tree. Like a tree. 나무와 같은 사람이에요. He is like tree. 부사 덩어리죠. Tree를 tree. 나무는 나무인데 어떤 나무냐? 길게 이렇게 나무를 풀어 설명하는 형용사 덩어리가 왔습니다. 나무는 나무인데 planted, 심겨진 나무예요. By streams of water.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고요. Which, 그 나무는 yields, 열매를 맺는데요. Its fruit, 그것의 열매를 맺는데 in season, 계절을 따라 열매를 맺고요. And whose leaf, 소유 형용사. 문법책에 보면 소유 형용사 이런 말이 나오는데 다 문법 용어는 잊어버리시고 그냥 관계사, 모든 관계사는 소유 형용사든 관계대명사든 목적격이든 주격적, 주격이든 관계부사든 앞에 있는 명사를 쭉 풀어서 설명하는구나 이해하시면, 형용사가 길어졌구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Whose leaf, 나무의 잎사귀는 does not wither, 마르지 아니한다는 거죠. 한글식으로 하면은 시냇가에 심겨진 그리고 그것의 시절을 따라 시절을 쫓아서 열매를 맺고 그것의 잎사귀가 마르지 않은 그 나무와 같다 이렇게 거꾸로 가는데 그건 한글 콩글리시죠. 읽으면서 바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He's like tree. 그는 나무와 같은데 나무는 어떤 나무냐면 planted, 심겨졌어요. 시냇가에 심겨졌어요. His, 그 나무는 열매를 맺어요. 시절을 또 쫓아서. And whose leaf, 그 나무의 잎사귀는 does not wither, 마르지 아니합니다. Whatever he does prospers. 자, 이 주어 동사가 나오고 whatever가 나왔죠. 이것이 바로 길어진 명사 덩어리입니다. 주어 동사 문장에 왔지만은 he prospers. 그는 번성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갖다가 좀 명사를 길게 했습니다. Whatever he does. 무엇이든지 그가 하는 것은 prospers. 번성합니다. 형통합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 세 가지 덩어리를 계속 여러분 잘 활용하시고 이해하시고 숙지하시면 문법책에 있는 모든 문법이 끝이 납니다.
문법에 쫓겨서 다니는 것이 아니라 문법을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고 활용하여서 긴 문장을 말할 수 있고 작문을 자유자재로 말할 수 있고 고급 회화를 말할 수 있게 되죠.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셔서 큰 힘을 실어주시길 바랍니다. 세 덩어리 꼭 기억하십시오. 형용사 덩어리, 부사 덩어리, 명사 덩어리. 앞으로 차근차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문장 속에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훈련시켜 드리겠습니다. 영어가 잘 됩니다. 이 세 가지만 정리가 되면요. 감사합니다.